점심 식사 잘 하셨습니까?
예.
그, 딴 얘기 좀 해볼게요. 어제 일본의 노벨상 세 명 수상자 발표되고 그래서 이제 스물다섯 명 됐죠. 우리나라는 한 명도 나오지 않았던 노벨 화학상 여덟 번째 일본은 수상자가 나왔고요. 참 부럽죠. 노벨 화학상 수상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 쓸데없는 일을 잔뜩 하지 않으면 새로운 것은 태어나지 않는다. 저도 사 년째 국정감사에서 질의를 하고 또 동료 의원님들이 질의하는 것도 이렇게 쭉 보고 오늘 앉아서 반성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어, 대한민국에서 국회 와가지고 이렇게 다녀가면 쓸데없는 일 정도가 아니라 새로운 것 자체를 시도하기 어렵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쩌면 우리 국회가 선무당이 사람 잡는 곳 이런 기능도 하고 있지 않는가 반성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국회 와가지고 국정감사라는 것이 당연히 지적을 해야 되고 따끔하게 말씀을 드려야 하는 곳이지만 그래도 기죽지 말고 소신껏 일해달라 이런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질의하겠습니다. 해경 일을 쭉 살펴봤는데요. 어, 전체적으로는 해경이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일을 빠르게 정상화시켜 나가고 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최근 오 년간 마약 사범 단속 현황도 보면은 해경이 일을 열심히 하고 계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밀입국 단속 현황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잘하고 계신다 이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보면 오 년간 밀수적발 현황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열심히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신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요. 근데 하나 이제 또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제주도가 무비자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제주도의 무비자 입국자들이 불법 체류자로 바뀌어 나가는 현상들이 많이 적발되고 있죠.
예.
이 부분이 이제 바다 근처에 와서 그냥 뛰어내려서 헤엄쳐서 들어오기도 하고 제주도에서 불법 체류자가 된 다음에 육지로 또 넘어오기도 하고 이런 현상들이 통계를 보면 광범하게 일어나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요. 해경에서 이 부분에 대한 대책을 좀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예.
혹시 하실 말씀이 있으면 해주십시오.
어, 밀입국 관련해서는 주무기관이 법무부 출입국 관리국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관련 기관들이 함께 노력해야 되는 사안입니다. 가장 관심을 가지는 게 제주도입니다. 제주도에는 우리 담당 외사 인력이 열네 명이 있고요. 경찰청에도 한 열세 명, 출입국 관리국에도 한 열세 명 정도 있습니다. 그렇게 함께 머리를 맞대고, 어, 대책회의를 함께 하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는 항포구 집중 순찰을 하고 또 어민들이라든지 여러 가지 주민 신고 체제를 가동하면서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렇게 촘촘하게 살펴봐 주시길 바라고요.
예.
그리고 어, 군경 합동 통신망 운영하고 있죠.
예.
이게 이제 총 이백십 대, 실제 운영되는 게 이백십 대라 그러는데 이게 긴급한 상황에 서로 무전치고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게 보니까 해경에서 그 해군을 호출했는데 응답 비율이 해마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떨어지고 있어요. 불러도 안 나오는 무전기가 무슨 쓸모가 있습니까?
그 저희들도 <clears throat> 문제점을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 기본적으로 통달거리가 좀 짧은 면이 있고요. 그 다음에 무전기가 좀 노화됐습니다. 또 한 가지는,
얼마나 노후화되어 있습니까?
어,
이게 보니까 십 년도, 이천십 년도 이후에 구입한 게 십칠 퍼센트고 이천십 년도 이전에 구입한 게 칠십팔 퍼센트예요.
예, 예,
칠십, 팔십 퍼센트가 구입한 지가 한 십 년 된 거라는 얘기인데 우리 일반인들이 쓰는 휴대폰도 이 년마다 한 번에 바꾸는데 이 무전기가 십 년 전에 거면 거의 그 통신 장비로서는 석기시대 거에 비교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런 면이 있습니다.
안 바꿀 겁니까?
바꾸려고 노력하겠습니다.
그 빨리 바꾸시고요.
예, 예.
그 필요한 예산은 국회와 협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